잠은 안 오는데 일찍 일어나시죠? 불면증은 멜라토닌 분비 감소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. 여기에 가장 효과적인 네 가지 음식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호두입니다. 호두는 천연 멜라토닌의 보고이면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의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줘요. 저녁 식후 두 개에서 일곱 개 정도 드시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. 연어는 트립토판 함량이 높은 최고의 식품이에요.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으로 변환되어 수면의 질을 개선해줍니다. 저녁 식사에 백 그램 정도 구워서 드세요. 세 번째는 타트 체리입니다. 타트 체리에는 천연 멜라토닌뿐만 아니라 트립토판, 세로토닌을 동시에 함유하고 있어 수면의 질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잠들기 한 시간 전에 주스 한 컵으로 드시면 됩니다. 마지막은 키위입니다. 키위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 그리고 마그네슘이 풍부해요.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멜라토닌 생성을 돕는 핵심 미네랄입니다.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한두 개 드시면 됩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